네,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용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하는 차량은 실속 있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한 대 준비를 했습니다. 기아의 올뉴모닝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 팔월 등록된 십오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키로수 굉장히 짧습니다. 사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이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엔진룸 내부에 미세누유조차 없는 거의 신차급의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외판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판 컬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은 베이지 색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보시면 전면부 헤드라이트, 안개등, 앞에 뭐 그릴 부위, 번호판 부위까지 해서 흠잡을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본넷이나 범퍼나 휀다 부분도 역시나 단순 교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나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거의 새 타이어라고 그냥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휠 상태 역시나 짧은 키로수만큼이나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도 역시나 깨져 있는 곳 없이 깔끔하고요. 앞 휀다부터 뒤 휀다 부분까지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차가 있거나 찌그러져 있거나 문콕 하나도 찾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차량 상태를 지금 가지고 있고요. 지금 광택을 저희가 싹 내놓은 상태라서 진짜 신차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있는 거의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휠 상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뒤쪽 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후면부 한번 보시게 되면 트렁크 lid 범퍼 부분 역시나 단차나는 부분 없이 깔끔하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트렁크 유압도 짱짱하게 잘 살아있고 경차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크게 넓지는 않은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 상당히 깔끔하게 뒤에 트렁크 공간들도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면 휀다 부분 역시나 깔끔하고 휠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네, 아직까지 휠 상태 모두 다 양호합니다. 이쪽 면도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판 부위에서는 뭐 흠잡을 부분 전혀 없고요. 뭐 신차 느낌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광도 잘 나 있고 문콕 하나 없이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실내 탑승해서 어떤 컨디션을 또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모닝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게 되면 실키로수 사만 삼천구백오십 킬로미터 정확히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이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모닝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경차기 때문에 많은 옵션을 포함하고 있지는 않아서 기본적인 기능들 위주로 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뒤 창문 모두 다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역시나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핸들 상태도 한번 보여주시면 가죽 상태 완전 정말 좋습니다. 뭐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핸들 리모컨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 한번 보여주시면 지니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네, 터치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반응 속도도 굉장히 좋고 상당히 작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또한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출력이 잘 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공조기나 오디오 버튼들까지도 하나 빠짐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한 번 더 내려오게 되면 뭐 수납 공간들이 있고요. 일 열에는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이 단으로 해서 모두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이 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 어, 카드만 넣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아쉽게도 디스플레이가 빠져있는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외판, 내관 컨디션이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거의 이 정도면 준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내려가지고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본넷을 개방을 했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모닝 차량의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는데요. 확실히 짧은 키로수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한 소리만 들려주고 있고요. 거의 신차급의 모닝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 육백만 원에 저렴하게 판매 중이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를 연락주시면 감사하겠고, 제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